2026년 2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이 시작됐는데 KBS에도 없고 MBC에도 없고 SBS에도 없습니다. 충격적이지만 사실입니다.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처음으로 62년 만에 올림픽이 지상파 TV에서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누가 올림픽을 가져갔느냐? JTBC와 네이버입니다. TV로 보려면 JTBC 채널을 켜야 하고 스마트폰으로 보려면 네이버에 들어가야 합니다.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완전한 독점 구조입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지금부터입니다. KBS, MBC, SBS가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JTBC가 뭐라고 했을까요? 각 방송사마다 수백억에서 천억 원을 내라고 요구했습니다. 물론 추정치이긴 합니다만 세 방송사를 합치면 2천억 원 수준이라고 여러 언론 보도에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 하나의 말입니다. 지상파는 결국 어떻게 했을까요? 협상 테이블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포기한 겁니다. 그 결과가 바로 지금이고 올림픽이 TV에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이것은 단순한 방송 싸움이 아니라 돈을 둘러싼 전쟁이고 권력을 둘러싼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은 바로 여러분, 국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알게 됩니다. 첫째, JTBC는 왜 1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요구했는가? 둘째, 법원은 왜 국민이 아닌 JTBC 손을 들어줬는가? 셋째, 2030 월드컵까지 앞으로 어떻게 바뀔 것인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전쟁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보십시오. 시간을 2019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때 IOC, 즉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의 올림픽 중계권을 경매에 내놓은 건데 2026년부터 2032년까지 동계올림픽과 하계올림픽을 전부 다 한 번에 팔아버린 겁니다. 누가 이 권리를 샀을까요? JTBC가 낙찰받았습니다. 얼마를 냈는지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수백억 원에서 수천억 원 규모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JTBC는 단독으로 샀습니다. 혼자 다 가져간 겁니다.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사지 않았습니다. 코리아풀이라는 게 있었는데 KBS, MBC, SBS 세 방송사가 손을 잡고 공동으로 협상하고 공동으로 돈을 내고 공동으로 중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을까요? 비용을 나눠서 낼 수 있고 협상력도 강해집니다.
IOC 앞에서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하나로 뭉쳐서 싸울 수 있는 구조였던 겁니다. 그런데 2019년 이 구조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JTBC가 단독으로 입찰했고 지상파 3사는 뒤늦게 알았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IOC는 JTBC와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고 62년 동안 유지되던 코리아 풀이 역사 속으로 사라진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JTBC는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단순히 올림픽 하나 때문이 아닙니다. JTBC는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올림픽만 산 게 아니라 2026년부터 2030년까지 월드컵 중계권도 사들였고 거기에 다른 굵직한 스포츠 이벤트까지 싹쓸이했습니다. 엄청난 선투자를 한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전략이 있습니다. 스포츠 중계권을 독점하면 첫째, 브랜드 가치가 올라갑니다. JTBC가 이제 스포츠 전문 채널처럼 보이는 겁니다. 둘째, 광고 수익이 늘어납니다. 올림픽을 보고 싶은 광고주들이 줄을 서게 됩니다. 셋째, OTT 경쟁력이 강해집니다. 네이버와 손잡고 모바일 시청자까지 끌어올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JTBC도 돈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수천억 원을 쏟아부었으면 반드시 회수해야 합니다. 어떻게 회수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광고 수익이고 또 하나는 재판매입니다. 중계권을 비싸게 되팔아서 본전을 뽑는 겁니다. 그래서 JTBC는 2025년쯤 협상 테이블에 지상파 3사를 불렀습니다. 2026 동계올림픽이 1년 앞으로 다가온 시점이었고 KBS, MBC, SBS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올림픽을 포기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협상에 나섰습니다. JTBC는 얼마를 요구했을까요? 각 방송사마다 수백억에서 천억 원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여러 언론 보도를 종합하면 그 정도였고 세 방송사를 합치면 2천억 원입니다. 동계올림픽 하나의 말입니다. 지상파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저히 낼 수 없는 돈이었으니까요. 왜 그럴까요? 지상파의 재정 상황을 보십시오. 특히 KBS를 보면 지금 파산 직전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수신료 분리 징수가 시작되면서 수신료 수입이 뚝 떨어졌고 구조조정이 시작됐습니다. 사람을 자르고 사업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천억 원을 어떻게 냅니까? 불가능합니다. MBC도 상황이 좋지 않고 SBS도 마찬가지입니다. 광고 수익은 해마다 줄어들고 시청률도 떨어집니다. 젊은 세대는 TV를 안 보고 유튜브를 보고 넷플릭스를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림픽에 1천억 원을 쏟아붓는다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상파 3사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포기하자, 협상을 깨자, 올림픽 없이 가자고 말입니다. 충격적인 결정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돈이 없었으니까요. 그 결과가 바로 지금이고 2026년 2월 올림픽이 KBS에도 MBC에도 SBS에도 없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JTBC가 너무한 거 아닌가? 국민의 올림픽인데 어떻게 독점해서 돈을 받을 수 있나 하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고 시청자 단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소송을 제기했고 보편적 시청권을 주장했습니다. 보편적 시청권이 뭘까요? 국민 누구나 올림픽을 공짜로 볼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올림픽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태극기를 달고 뛰는 것이고 이건 공공재이고 공기처럼 물처럼 모두가 누려야 할 권리라는 주장입니다. 시청자 단체는 법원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JTBC의 독점은 국민의 시청권을 침해한다. 올림픽을 돈 내고 봐야 한다는 것은 헌법 정신에 어긋난다고 말입니다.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법원은 JTBC 손을 들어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법원의 논리는 이겁니다. 한국 가구의 96%가 이미 유료 방송에 가입돼 있다. 케이블 TV를 보거나 IPTV를 보거나 OTT를 본다. 그러니까 사실상 대부분의 국민은 이미 돈을 내고 TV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JTBC 채널도 볼 수 있고 네이버도 쓸 수 있으니 시청권이 침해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게 법원의 결론이었습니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96%가 유료방송 가입자니까 올림픽을 공짜로 못 봐도 된다는 겁니다. 이 논리를 뒤집어 보면 올림픽은 이제 공공재가 아니라는 얘기고 돈 내고 사는 상품이라는 얘기고 시장에서 거래되는 콘텐츠일 뿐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올림픽은 공짜로 봐야 할까요? 돈 내고 봐야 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정답이 없다고 봅니다만 분명한 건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이고 올림픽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을 보십시오. NBC라는 방송사가 있는데 이 방송사는 IOC와 2036년까지 계약을 맺었습니다. 얼마를 냈을까요? 100억 달러가 넘습니다. 우리 돈으로 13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MBC는 이 돈으로 뭘 하고 있을까요? 올림픽을 지상파에서는 조금만 보여주고 대부분은 피콕이라는 OTT로 돌립니다. 유료 가입자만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미국 국민들도 돈을 내야 올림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TV 시청률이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2018년 평창 올림픽과 비교하면 40% 이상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이 TV를 안 본 겁니다. 그렇다면 아무도 안 봤을까요? 아닙니다. OTT 시청은 폭발했습니다. 피콕 가입자 수가 치솟았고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 보이십니까? TV에서 OTT로 완전히 넘어간 겁니다. 유럽은 어떨까요? 유럽도 똑같습니다. 유럽방송연맹이라는 공영방송연합이 올림픽 중계권을 샀지만 전부 다 공짜로 보여주지 않습니다. 최소 100시간만 무료 방송하고 나머지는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라는 회사가 가져가서 유료 채널과 OTT로 넘깁니다. 전 세계가 똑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올림픽이 유료화되고 있고 TV에서 사라지고 있고 OTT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돈 때문입니다. IOC가 중계권료를 계속 올리고 방송사들은 그 돈을 회수해야 하는데 광고만으로는 안 되니까 유료 가입자를 끌어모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올림픽에 관심이 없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JTBC가 올림픽 홍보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10만 회였습니다. 같은 날 올라온 블랙박스 영상은 26만 회였고 교통사고 영상이 올림픽보다 2배 이상 많이 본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올림픽은 이제 국민적 축제가 아니라 여러 콘텐츠 중 하나일 뿐입니다. 젊은 세대는 올림픽보다 유튜브를 보고 넷플릭스를 보고 게임을 하고 관심이 완전히 분산된 겁니다. 올림픽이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익을 볼까요? IOC는 이익을 봅니다. 중계권료는 계속 오르고 2036년까지 미리 팔아버렸으니 돈은 확보했습니다. JTBC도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독점이니까 가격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요. 네이버도 이익을 봅니다. 트래픽이 늘어나고 광고 수익이 늘어납니다. 그럼 누가 손해를 볼까요? 지상파가 손해를 보고 올림픽을 잃어버렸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큰 손해는 바로 여러분이 봅니다. 국민이 봅니다. 공짜로 보던 올림픽을 이제 돈 내고 봐야 하는데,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미 돈을 내고 있습니다. 케이블 TV 요금에 IPTV 요금에 OTT 구독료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냥 눈에 안 보일 뿐입니다. 여기서 경제학적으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올림픽은 공공재일까요? 아니면 클럽제일까요? 과거에는 공공재처럼 여겨졌습니다. 모두가 함께 즐기는 축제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클럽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돈 낸 사람만 즐기는 콘텐츠가 되고 있습니다. 공공재와 클럽제의 차이가 뭘까요?
공공재는 배제성이 없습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고 공기처럼 국방처럼 모두가 누립니다. 하지만 클럽제는 배제성이 있습니다. 돈 낸 사람만 들어가고 골프장처럼 헬스장처럼 회원만 이용합니다. 올림픽이 클럽제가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외부 효과가 사라집니다. 올림픽은 단순히 경기를 보는 게 아니라 국가 이미지가 올라가고 스포츠 저변이 확대되고 어린이들이 운동에 관심을 갖는 긍정적 외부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이 유료화되면 보는 사람이 줄어들고 외부 효과도 줄어들고 사회 전체로 보면 손해입니다. 하지만 중계권을 거래할 때 이런 외부 효과는 가격에 반영되지 않고 오직 단기 수익만 계산됩니다. 이게 시장의 한계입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코리아풀이 무너진 것의 의미인데 코리아풀은 사실 카르텔에 가까웠습니다. 지상파 3사가 손을 잡고 공동으로 협상했고 이렇게 하면 협상력이 강해져서 IOC 앞에서 한국이 하나로 뭉쳐 가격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JTBC가 단독으로 입찰하면서 이 구조가 무너졌고 단기적으로는 JTBC의 승리처럼 보입니다. 독점권을 가져왔으니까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어떨까요? JTBC 혼자 IOC 앞에 서게 되고 한국 전체의 협상력이 약해지고 다음 계약 때는 IOC가 가격을 더 올릴 겁니다. JTBC가 막을 수 없습니다. 결국 한국 전체로 보면 손해입니다. 중계권료가 오르면 그 부담은 방송사가 지고 방송사는 광고주에게 넘기고 광고주는 상품 가격에 넘기고 결국 소비자가 부담합니다. 여러분이 부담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3년 후를 보십시오. 2030년에 월드컵이 있는데 JTBC가 이미 중계권을 샀습니다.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지상파와 협상하고 비싼 값을 부르고 지상파는 또 포기하고 월드컵도 TV에서 사라질 겁니다. 5년 후를 보십시오. 모든 스포츠가 OTT로 넘어갈 겁니다. 야구도 축구도 농구도 배구도 전부 유료화될 겁니다. 공짜로 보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돈 내고 골라보는 시대입니다. 10년 후를 보십시오. TV는 스포츠를 완전히 포기할 겁니다. 케이블도 위성도 IPTV도 의미가 없어지고 모든 게 OTT로 통합될 겁니다. 넷플릭스처럼 디즈니 플러스처럼 스포츠도 구독 서비스가 될 겁니다. 이게 미래입니다. 충격적이지만 사실입니다. 이미 시작됐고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받아들여야 합니다. 올림픽은 이제 공공재가 아니라 돈 내고 사는 상품이라는 것을, 시장 논리가 지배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질문해야 합니다. 정말 이게 맞는가? 국가대표 경기를 돈 내고 봐야 하는가? 아이들이 올림픽을 못 보는 게 맞는가? 스포츠가 부자들만의 전유물이 되는 게 맞는가 하고 말입니다. 이 질문의 답은 여러분이 내려야 합니다. JTBC가 옳습니까? 지상파가 옳습니까? IOC가 옳습니까? 법원이 옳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정답은 없지만 토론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미래가 뭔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림픽이 TV에서 사라진 건 단순히 중계권 문제가 아니라 미디어 권력의 이동입니다. 과거에는 지상파가 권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뉴스도 드라마도 스포츠도 전부 지상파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종편이 치고 올라왔고 OTT가 폭발했고 유튜브가 세상을 집어삼켰습니다. 지상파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수신료는 떨어지고 광고는 줄고 시청률은 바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림픽까지 빼앗겼으니 이건 지상파의 몰락이고 동시에 새로운 권력의 탄생입니다. JTBC와 네이버가 그 권력을 쥐었습니다. 이 권력 이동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경쟁이 생겼으니 좋다고 볼 수도 있고 독점이 생겼으니 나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돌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역사는 앞으로만 갑니다. 62년 만에 올림픽이 TV에서 사라졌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스포츠 유료화의 시작이고 미디어 권력 재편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됐습니까? 이 전쟁에서 살아남을 준비가 됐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